네, 안녕하세요. 이제 밤이 막 떨어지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이 나무는 이제 삼주생이고요. 밤송이가 전체가 손에 꼽힐 만큼 이렇게 굉장히 적게 달렸어요. 그렇게 노목도 아니고 영양 상태가 그렇게 많이 나쁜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결과지 나온 거 보면 그렇게 세력이 나쁜 건 아니거든요. 잎도 짱짱했고, 그랬는데 또 이렇게 밭가에라 어느 정도 비료도 주고 이렇게 했는데 밤송이가 정말 없어요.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한 톨 들어있는 거 외톨백이거든요. 삼주생은 외톨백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런 것들도 뭐 이쪽에는 아예 전무하죠. 이렇게 굉장히 없습니다. 이 삼주생이 아마 거의 그럴 거, 삼주생 뿐만 아니고 거의 모든 밤나무가 아마 지금 상태가 지금 이럴 겁니다. 거의 안 달렸어요. 이게 수확 시기가 돼서 밤송이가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닙니다. 지금 이제 삼주생의 상황은 이렇고요. 바로 옆에 이제 밭가에 또 하나 <clears throat> 이 나무는 이제 많이 심는 대보이죠. 이렇게 보면은 밤송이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 걸로 보이는데 저거에 비해서 이제 보니까 많이 붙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근데 이것 또한 한 3분의 2 정도 밖에 안 붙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파리를 보면은 굉장히 튼실하게 올라왔고 또 결과지 또한 굉장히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. 튼실하게 나와 있네요. 대보는 특징 말씀드린 것 중에 초기에 생장이 굉장히 쭉쭉 뻗어 올라갑니다. 저쪽에 주간이 올라와 있는 거에서 제일 주지 올라와 있는 거 보면은 와, 벌써 한 1m가 넘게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. 그 다음에 중간에도 보이시나 모르겠지만 한 1.5m씩 이렇게 올라오거든요, 1년에. 거기에서 이제 중간 전정을 여름에 길이를 좀 수세를 좀 약하게 하는 전정을 하지 않으면 금방 이렇게 커버립니다. 이 나무는 약 한 10, 한 2, 3년, 12, 3년, 14년, 14년 정도 된 거고요. 이제 막 수확을 보기 시작할 때에 나이에 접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전지가 필요하지만 그래도 이제 단독으로 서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경쟁을 하지는 나무가 없어서 그냥 키워도 무방할 것 같아서 그냥 놔두고 있는 상태고요. 밑에 있는 가지만 조금 올겨울에 이제 좀 따줄 겁니다.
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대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요 가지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밤송이가 포도송이처럼 열려요. 여러 개씩. 옛날에 둥그랑 그 은행 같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한 곳에서 뭐 한 10개씩 이렇게 달리게 되거든요. 이것도 수세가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많이 달리지 않는 것이지, 초기에 달리는 것은 진짜 한 군데에서 한 7, 8개씩 이렇게 뭉텅이로 이렇게 달립니다. 그렇게 하고 또 하나의 특징은 결과지에서 거의 선단부 끝에 이렇게 결과가 돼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선단부 바깥에 끝에 이렇게 달려 있죠. 이파리도 없는 거의 끝에 달려 있습니다. 이런 정도이기 때문에 나무가 초기에 만약 1m씩 결과지가 1m씩 쭉 뽑아 올린 상태에서 저렇게 많이 달린다, 밤송이가 6개씩 달린다 그러면서 비가 오고 바람이 분다 그랬을 때에는 찢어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비틀어집니다. 그래서 초기에 한 2, 3년, 뭐 저희가 보통 한 5년 전까지는 크게 수확이라는 걸 생각하지 않고 기르지 않습니까? 그때까지는 그 길이를 좀 조정하는 여름 전정을 한번 해서 수세를 좀 안정화시키고, 그 다음에 이 가지를 잘 유도하는 그런 좀 방법을 꼭 필요로 하는 그런 밤의 품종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여타의 품종들 다 나오지만은 근래에 나온 품종 중에서는 가장 밤이 좋은 것 같아요. 맛있고요. 이 생과로 드셔보신 분들 알겠지만 단단하고 또 색깔이, 과육의 색깔이 노란색을 띱니다. 특히나 노란색을 띠는 것이 군밤을 했을 때 이게 박피성이 굉장히 좋은 품종이거든요. 정말 정말 이 대보만 심었을 때, 그러니까 여타의 품종의 수분수가 없을 때, 그때는 정말 잘 까집니다. 그래서 까놓고 보면은 또 이 속살이 아주 노랗게 그 구미를 당기는 그런 색깔에다가 또 껍질도 잘 까지고 또 당도도 굉장히 좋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대보 또한 삼조생과 더불어 이 군밤 시장을 점유하고 있다가 이제 프로단이라는 품종이 나와서 조금 인기가 좀 수그러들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유명한 품종이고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또 단점이라고 또 하나 할 수 있는 부분은 약 한 10살이 되기 전까지는 과일이 우리가 아는 과일 그 밤 모양대로 안 나오고 거의 도토리 같이 작게 나오는 그런 과육을 달입니다, 이게. 예, 그래서 그런 데에서 조금 안 좋다 해가지고 막 미리 베버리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조금 참고 그 초기 수세 관리만 잘 하면은 정말로 유명한 품종일 것 같습니다. 저장도성도 굉장히 좋고 밥도 맛도 다 괜찮은 품종이에요. 아주 소매하기에 아주 좋은 품종으로 생각이 됩니다. 아주 잎도 시커먼 게 굉장히 잘 달았어요. 근데 이제 올해 작황이 이런데 지난 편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얘는 꽃을 안 달았는데 꽃을 달고 지금 꽃이 피는 애들이 많아요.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조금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, 조금 더 작황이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작황이 안 좋은 해에는 밤값도 좋아야 되는데 아마 밤 특자 1kg 산지 소매값이 4,000원 넘은 경우가 그다지 많지가 않아요. 또 추석도 빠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 밤값이 굉장히 좀 불안합니다. 그래서 뭐 농가에서는 밤값을 뭐 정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산지 수집상, 그러니까 뭐 농협이라든지 각 단위 농협 또는 뭐라고 해야 되지, 밤상회 이런 데에서 가격을 정한다고 하는데, 농협에다가 왜 이렇게 싸냐고 하면은 상회에서 저렴하게 받는데 우리가 비싸게 받을 수 있느냐, 상회에서 너네 이거 담합한 거 아니냐, 그러면 농협이 먼저 하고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서로 핑퐁을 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항상 안타까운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데, 농사꾼도 어떤 농사인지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농사꾼도 장사꾼이 돼야 된다, 이런 생각은 항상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온창고 시설 또는 정말 농민을 위한 그 어떤 조직을 새로 만들어서 산지 수집을 해서 소매할 수 있는 이런 좀 체계가 좀 만들어지면 좋겠다 생각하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, 아직까지는 움직이는 단체가 공주에서는 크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다 자기 각자 먹기 바쁘고 파벌싸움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1위 공주 밤 또는 정원 밤 그 1위의 자리를 자꾸 청양이나 부여한테 내주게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올해 밤의 작황은 이렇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